먼저 오티 시작하기 전에 제 소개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그린반 담임 맡게 된 김지훈이고 그냥 편하게 지훈쌤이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고, 혹시 궁금하거나 뭐 상담 필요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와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내가 어떤 학교에 갈 건지, 무슨 과에 갈 건지를 지금, 지금 사월이니까 아직 초반이거든요. 편입에서는. 지금 좀 명확하게 잘 정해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중간에 편입이 길어서 목적성을 가끔 잃을 때가 있어요. 현타가 가끔 온단 말이야. 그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정말 왜 편입을 하게 됐고 나 이 마음이 안 흔들리려면 확실한 목적지가 필요해요. 지금 내가 가고자 했던 학교, 내가 이 학교를 왜 가야 하는지, 이 과에 내가 왜 가고 싶은지 이런 거를 잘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과는 아니더라도 학교라도 내가 이 학교는 꼭 가겠다. 그런 뭔가 굳은 의지를 표현할 수 있게 그런 걸 잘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개념 완성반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학생한테는 되게 쉬울 수도 있고 어떤 학생한테는 편입 영어가 생소해서 어려울 수도 있는데, 만약에 쉬운 학생이라면은 이번에 정말로 완벽하게 내가 잡고 가겠다라는 굳은 의지로 교만하지 말고 이번에 정말 탄탄하게 붙잡고 갔으면 좋겠어요. 교만하고 자만한 학생들이 금방 점수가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편입은 기초하고 개념이 탄탄해야지 금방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좀 수업이 쉽더라도 이번에 내가 완벽하게 더 외우고 가겠다. 정말 오늘 내가 문법 배운 거 백지장에 적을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암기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가져갔으면 좋겠고, 혹시나 어려운 학생들은 의무자습이 끝나고 집 가지 마시고 최소한 더 공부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여기 분당 캠퍼스만 아니어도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들 정말 열심히 하는 게 편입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고 아직 진도가 좀 어렵, 따라가기 힘든 학생은 더 열심히 하고 쭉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편입은 어휘가 반 이상이기 때문에 기초가 안 돼 있는 학생들은 저한테 오면은 제가 등등 이런 거 어떤 단어책 보고 하는 게 좋은지 제가 팁 알려줄 테니까 수업 한번 듣다가 어려운 거 있으면 저한테 바로 상담 요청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수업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